이토록 좋은 계절, 이렇게 좋은 날. 무엇이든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은 활기 가득한 오늘. 저와 함께 에메랄드 물빛이 일렁이는 아름다운 섬으로 떠나보면 어떨까요? 어느 계절이든 초록의 싱그러움을 선사하며 이국적인 풍광으로 불자와 여행객 모두를 반겨주는 곳. 전각을 훌쩍 넘은 야자수와 든든한 돌하르방이 사찰을 수호하는 이곳은 대한불교 조계종 제10교구 은혜사 말사 제주 약천사입니다. 네, 저는 오늘 눈부시게 아름다운 제주 서귀포에 와 있습니다. 바로 제주의 극락도량 약천사를 찾아온 건데요. 여러분, 지금 제 주변에 이 큰 야자수 그리고 열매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 하귤나무가 보이시나요? 약천사는 이렇게 이국적이면서도 가장 제주다운 모습으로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도량입니다. 저도 오늘 이 길을 따라서 기분 좋은 걸음으로 스님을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상큼한 귤향을 머금은 달콤한 바람 가득한 이곳. 황금빛 열매가 탐스러운 하귤나무를 따라 걷는 길. 커다란 야자수도 올려다보며 푸른 하늘과 자연스럽게 눈을 맞추게 되는데요. 이때 산책으로 살짝 오른 몸의 열기를 식혀주려는 듯 제주 바다의 청정함을 그대로 품은 바람도 함께 쫓아와 상쾌하게 곁을 스칩니다. 마치 휴양지에 찾아온 듯 여기저기 둘러봐도 초록의 풀빛이 가득한 약천사. 사찰의 입구에서 가장 먼저 사람의 키를 훌쩍 넘는 커다란 돌하르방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주지 정수 스님께서도 이곳까지 미리 나와 반갑게 맞아주십니다. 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스님, 약천사 오는 길 너무 아름다워서 제가 감탄하고 또 감탄하면서 아주 천천히 걸어왔는데요. 도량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가꾸셨어요?
예, 약천사는 모든 도량이 다 신도분들이 아니면 우리 중생들이 안락을 위해서 했기 때문에 노력을 많이 해갖고 지금처럼 아주 아름다운 도량으로 가꾸게 돼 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스님, 그런데요, 보니까 별다른 일주문, 이런 문 없이 이렇게 돌 하르방을 통과해서 경내로 들어가는 건가요?
일반 사찰이라면은 일주문이 있고 사천왕문이 있습니다만은 사천왕 대신 돌하르방 두 분을 이렇게 모셔놨습니다. 돌하르방이라는 것은 제주도를 수호하시는 신이기 때문에 우리 약천사에도 제주도만이 민속신앙을 그대로 따라서 돌하르방 두 분을 모셔놨습니다.
돌하르방에 어느 분은 왼쪽 손이 올라가 있고 한 분은 오른쪽 손이 올라가 있습니다.
그렇네요. 네.
그게 한쪽 분은 무신, 한쪽 분은 문신, 문물을 같이 양쪽에 모셔놔 있는 분입니다. 예.
그러면 이렇게 도량을 든든하게 지키시는 돌 하르방을 지나서 스님과 같이 경내로 들어가도 될까요?
예, 그렇게 할까요?
네.
예, 아니 갑시다. 예, 예.
네.
돌하르방이 수호하며 가장 제주스런 모습을 간직한 사찰의 입구를 지나자마자 여기 또다시 발길을 붙잡는 특별한 공간을 만나게 됩니다. 제주의 푸른 하늘을 그대로 품고 쌍둥이처럼 똑 닮은 모습으로 균형을 맞춰 햇살에 반짝이는 한 쌍의 샘인데요.
스님, 그런데 돌 하르방 사이를 지났더니 바로 전각에 도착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 개의 연못 사이 또 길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양약자에다가 샘천자. 과거에 사찰에서 거사님이 수행정진하면서 이 물을 마시고 이 물로 목욕을 해서 자신 몸에 갖고 있던 병이 다 나았다 그래서 약수가 흐르는 사찰이라는 뜻에서 약천사가 된 근본 원인이 되겠습니다.
아, 약천사가 그런 뜻이었네요, 스님.
예.
그러면 지금 이 물은 멈추지 않고 계속 흐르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물이 멈추는 날이 없고요. 단 겨울에는 조금 용수가 적어지고 여름에는 이 연못이 넘칠 정도로 흐르는데 제주도에는 논농사가 그렇게 많지를 않습니다. 이 동네 분들은 이 약수, 그러니까 약천사에 있는 샘이 있기 때문에 이 물로 해서 논농사를 짓게 되었습니다.
주변 분들과도 함께 나눈 아주 귀한 물이네요, 스님.
약천사의 물은 생명수나 꽃 같은 물입니다.
그럼 이 다리를 건너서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 다리에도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스님?
그렇습니다. 그렇죠. 이 다리를 건너기 전에 우리는 지금 어디 이승의 세계에 있습니다. 중생의 세계에서 다리 하나를 탁 건너면 극락의 세계. 우리는 마음 한 마리만 바로 먹으면은 중생에서 부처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다리를 건널 때는 이 물소리와 함께 마음을 좀 청정히 하고 부처님을 뵈러 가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법이 세계로 들어가니까 중생이 갖고 있는 탐욕심을 전부 다 버리고 아주 순수한 마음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눈길 닿는 곳마다 청량함과 생기가 가득한 극락도량 약천사. 스님 말씀을 따라 365일 멈추지 않고 스스로를 정화하는 맑은 샘 앞에 마음을 가득 채운 복잡한 생각들을 조금씩 툭툭 털어내며 걷다 보니 드디어 약천사 경내. 하늘에 닿을 듯 웅장하게 자리한 대적광전을 마주하게 됩니다.
보고도 믿기 어려울 만큼 커다란 대적광전은 밖에서 봤을 때보다도 안에 들어섰을 때 더욱 놀라웠는데요. 스님과 함께 부처님께 예를 올리고 이것저것 궁금한 것들을 서둘러 여쭤봤습니다.
스님, 지금 이곳이 약천사 대적광전이잖아요. 어쩜 법당이 이렇게 크고 또 층고도 제가 이제껏 봤던 법당 중에 가장 높은 것 같은데요.
예, 맞습니다. 우리 약천사 법당은 동양 최대의 법당으로 자랑하고 있습니다. 우리 밖에서 보면은 3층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안에 들어와서 내부를 보면은 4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총 면적은 500평 정도 됩니다. 그래서 단일 법당으로서는 동양 최대의 법당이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 동양 최대, 단일 법당으로는 최대 크기인데 그럼 이 높이가 실제 어느 정도 되는 거예요, 스님?
우리가 일반 아파트에 10층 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대적광전인 거 보니까 어떤 부처님을 모셨을지 제가 조금 예측이 되는데요. 뒤에 계신 부처님도 이야기를 좀 전해주시겠어요?
약천사의 주불은 비로자나 부처님입니다. 우리 약천사에 창건하신 혜인 큰 스님께서 우리나라에 있는 나무로 최대의 부처님을 모시고 싶다는 그런 원력을 갖고 했는데 지금 높이가 한 7m 되고요. 우리나라에 있는 법당의 좌불 중에서는 제일 큰 부처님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아, 법당도 동양 최대고 또 부처님께서도 최대 크기를 자랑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스님, 그런데 혜인 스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혜인 스님께서 대적광전을 이제 불사를 하시기 전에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해인사 장정각이라 그러죠.
네.
해인사의 8만 대장경 모셔져 있는 그 법당에서 동양 최대의 법당을 짓고 싶다는 그런 원을 세워갖고 하루에 5,000배씩 200일 동안 100만 배를 했는데 무릎에서 다 곪아 터져서 뼈가 나와도 스님께서는 일념으로 약천사를 짓겠다는 그 한 생각으로 해서 약천사 불사가 원만히 회양되게 된 그런 원력으로 있습니다.
혜인 스님의 그 크신 원력으로 이렇게 대적광전이 또 세워진 거네요.
그렇죠. 아마 우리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전무후무한 그런 기도의 원을 성취하신 큰 스님입니다.
스님, 그런데 뒤를 보니까 이 커다랗고 높은 법당을 네 마리의 용이 든든하게 부처님 곁에서 지키고 있는데 2층으로 올라가서도 제가 살펴볼 수가 있나요?
그렇죠. 아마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부처님 모습이 2층, 3층, 4층으로 올라가면서 조금씩 변화하는 그 모습을 아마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커다란 기둥을 휘감은 황룡과 청룡이 장엄하는 법당. 2층에 오르니 아래에선 보지 못했던 화려한 단청과 벽화 또한 조금 더 가까이 볼 수 있었는데요.
와, 스님 말씀대로 2층에 올라왔더니 1층에서는 보지 못한 부처님 얼굴도 좀 더 가까이 볼 수 있고 눈도 딱 마주칠 수 있는 느낌인데요.
부처님 상호를 제일 가깝게 아니면 아주 온화한 모습으로 볼 수 있는 데가 지금 이 위치입니다.
그리고 아래에선 몰랐는데요. 네 마리 용이 모두 다 여의주를 이렇게 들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부처님을 향해서 이렇게 내밀고 있는데요.
예. 우리 부처님 탄생설화에 보면은 부처님이 탄생하고 난 다음에 9마리 용이 부처님을 모욕시킨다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린 그 9마리 용이 아니고 4마리 용이 전부 다 여의주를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는 모습입니다. 저 여의주를 가지면은 내가 생각하는 걸 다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런 신비스러운 구슬입니다. 그 구슬을 부처님한테 공양 올리는 모습으로 해서 지금 조각을 해놓은 겁니다. 예.
2층에서 바라보는 부처님 상호 뒤로 입체감 있게 조각한 목탱화에도 오래도록 눈길이 머물렀는데요. 신비한 약수가 흐르는 사찰 약천사는 이렇게 약사 여래불을 모시고 사찰을 찾은 모든 이들의 간절한 소원을 들어주고 계셨습니다. 이렇게 모두가 감탄할 만한 법당을 세우기 위해 큰 스님께서 세우셨던 그 원력이 이루어지기까진 뒤에서 묵묵히 힘이 돼준 불자들이 있었는데요.
모든 것은 이 불자들이 전부 다 그러면 8만 부처님이 있습니다. 우린 자성불이라 그럽니다. 요 부처님이 전부 다 해서 8만 부처님인데 여기에 모셔 있는 분은 한 2만 7천 부처님, 나머지는 지하에 이렇게 모셔져 있습니다.
우리 불자들의 원력이 대적광전을 둘러싸고 또 지하에까지 반짝반짝 빛나고 있네요, 스님.
그렇죠. 지금 우리나라에선 8만 부처님 모셔져 있는 데는 오직 약천사 한 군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시사철 제주 약천사를 초록의 생기로 장엄하는 소나무와 하귤나무는 사찰을 찾은 모두에게 처음에 그 마음을 잊지 말고 늘 한결같도록 스스로를 잘 다독이라 이야기를 건네는 것만 같았습니다. 여기 숲길을 따라 도착한 약천사의 또 하나의 법당에서 그 소중한 메시지를 한 번 더 새길 수 있었는데요.
스님, 스님과 함께 천천히 산책을 하듯이 걷다 보니까 어쩜 이렇게 조용한 곳에 멋진 굴법당도 있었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약천사를 창건할 적에 대적광전이 완공하기 전에 스님들이 수행해야 될 공간이 필요한 거 아닙니까? 그 전에 미리 조성해 놓은 데가 굴법당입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고요.
네.
겨울에는 따뜻하고 신도들이 제일 좋아하는 공간이고 오래 머무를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여름 같은 데는 신도들이 와서 10분, 20분 동안 여기서 앉았다 가는 분도 있고 수행 공간으로서는 약천사에 으뜸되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도 이 으뜸 가는 이 장소에서 오늘 좀 기도를 올리고 가야겠어요.
그렇죠. 당연히 해야죠. 예.
어쩌면 약천사의 가장 높은 곳에 가장 낮은 모습으로 자리한 굴법당. 정교한 손길로 마련한 작고 낮은 이 공간에서 하심하고 또 하심하며 차분히 기도를 올린 후 다시 사찰의 마당으로 발길을 돌렸는데요. 제주의 하늘을 어깨에 걸치고 우뚝 서 있는 대적광전을 등진 채 저 앞을 바라보니 처음 경내에 들어서며 보지 못하고 지나쳤던 종각과 북각이 눈에 띕니다. 그중 약천사 전체 가람과 제주 바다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종각에 올랐는데요. 스님의 제안으로 마침 예쁜 단체티를 맞춰 입고 약천사를 찾은 여행객들도 모두 함께 타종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스님께선 약천사 종 안에는 사람이 들어갈 수 있다며 모두 종 안으로 들어가 보라 말씀하셨는데요. 종 안에 들어서면 그 큰 종소리에 놀라게 되진 않을지.
아, 저희 지금 들어가면 돼요?
들어가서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으로 사이좋게 모여 종 안에 선 이 순간. 경내 가득 울려 퍼진 종소리가 봄바람을 타고 저 멀리 푸른 바다를 향해 사라지는 듯 아련하게 멀어집니다.
원성불 도중생, 원컨대 부처님 이루시고 중생을 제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하면서 종을 탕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뜻이에요, 그게. 그렇지? 보살들이 이제 종소리 안에 세 번 들었으니까 어제의 삶하고 내의 삶이 틀려지는 거예요.
제주 약천사를 찾아준 그 걸음이 고마워 스님께선 소중한 추억을 아낌없이 남기라며 타종을 하는 법부터 그 의미까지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주셨는데요. 약천사에서 부처님이 맺어주신 새로운 인연, 모두에게 오래도록 잊지 못할 소중한 순간이 됐습니다. 때묻지 않은 자연과 전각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극락도량 약천사. 사찰을 찾은 모든 이들에게 희망과 치유를 전하는 모두를 위한 약천사의 이야기를 조금 더 나누고 싶어 스님과 함께 마당 한편 바람이 좋은 곳에 자리를 잡고 잠시 숨을 돌려봅니다.
스님께서 오늘 첫 만남에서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도량 약천사, 지금의 모습이 있기까지 정말 신도분들이 열심으로 가꾸고 계시다고요.
뭐 어느 사찰도 다 신도회가 필요합니다만은 우리 약천사는 특히 신도회가 없으면 운영이 안 됩니다. 신도회 산하에 여러 단체가 있습니다. 뭐 리틀 붓다도 있고 그 어린이 합창단이고요. 그리고 우리 아나율 봉사단이라는 것도 있고 도약세미 불자회가 있고 법당만 담당하는 그런 선행회가 있고 그 단체들이 각자 자기가 맡은 분야에서 열심히 갖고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도 활동을 많이 하고 있고 외국으로도 우리 활동을 그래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도회 회원님들이 적극적으로 도움이 돼서 그분들이 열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의 이 약천사가 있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서 리틀붓다 어린이 합창단 이야기 해주셨는데 제가 한 작년쯤인가요? 어린이 연합 합창제에서 우리 리틀붓다 어린이 합창단이 아주 노래를 잘하는 모습을 봤어요. 이 가롯을 맞춰 입고 아주 청아한 목소리를 내는 그 모습을 잊을 수가 없는데 리틀붓다 어린이 합창단 어린이들 아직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나요?
그렇죠. 우리 약천사에 대표할 수 있는 그런 합창단인데 저는 포교라 생각하면은 어린이 합창단만큼 그보다 더 중요한 포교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이 합창단을 이렇게 운영을 해보면은요, 3대가 포교가 가능한 거예요. 합창단, 그 부모, 조부모.
그러니까 우리가 합창제를 한번 하게 되면은, 자, 합창단원이 모이죠. 또 거기 부모님들이 전부 다 오죠. 그 손주하는 재롱을 보고 싶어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다 오죠. 그래서 3대를 포교할 수 있는 거는 유일하게 저는 어린이 합창단밖에 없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약천사에서도 어린이 합창단에 대해서는 재정을 아끼지 않고 일심으로 이제 많은 도움을 주면서 그분들이 불교에 대한 포교를 할 수 있게끔 열심히 도와주고 있습니다.
사찰의 든든한 후원도 있어서 리틀부다 어린이 합창단이 곳곳에서 음성 공양을 아주 아름답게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님. 그리고 어린이들도 그렇지만 우리 어른들도 또 열심히 어린이만큼이나 청정한 불심으로 또 공부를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불교대학 이야기도 좀 전해주세요.
그렇죠. 우리 불교대학은 우리 약천사의 전 주지 스님이었던 성원 스님이 우리 제주도에 불교대학을 꼭 세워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서귀포에는 서귀포 불교대학이 있으니까 제주시에 가서 한번 불교대학을 한번 열어보자 해서 제주시에 가서 신제주 불교대학을 개설해 갖고 지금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녀노소 모두 약천사에서 불심을 증장시키고 있는 거네요, 스님. 스님, 그리고 저도 오늘 약천사를 둘러보면서 느낀 게, 이렇게 잠깐 하루만 머물기에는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템플스테이를 통해서도 좀 더 오래 머물 수 있는 거죠.
우리 약천사에서도 휴식형이 있고 체험형이 있고 두 종류로 해서 템플스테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체험을 해서 똑같이 스님들하고 생활하고 싶다고 생각하는 분은 와서 체험형을 해갖고 스님들이랑 차담도 하고 예불도 하고 아까처럼 종도 치고 북도 치고 하면서 스님들이랑 하루를 똑같이 지내는 겁니다. 휴식형은 그대로 말 그대로 와서 쉬는 겁니다. 그 세간에서 있던 그 모든 번뇌, 복잡한 걸 다 내려놓고 저리 와서 멍 때린다고 그럽니까? 아무 생각 없이 편안히 쉬었다 가는 게 그게 휴식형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내국인, 외국인 해서 같이 했었습니다만은 코로나가 유행할 때 잠시 지금 외국인은 우리가 운영을 못하고 내국인 위주로 지금 템플스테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스님 말씀 듣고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많은 분들이 좀 템플스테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신의 상황 그리고 취향에 맞춰서 하면 이 아름다운 도량을 마음껏 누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스님, 이 영상을 보고 있는 BTN 시청자 그리고 앞으로 약천사를 찾을 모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약천사는 수행 공간이면서도 누구나 불자라면, 아니 비불자라도 와서 휴식할 수 있고 내 마음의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언제든지 오셔도 괜찮습니다. 약천사로 오고 싶으신 분은 템플스테이가 아니고 혹 여기 와서 하룻밤을 머물러 갈 수 있는 분은 연락만 주시면은 방사가 있는 한 그분들이 불편하지 않게끔 잘 모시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약천사가 그리우신 분은 오십시오. 저희들이 성심성의껏 잘 모셔드리겠습니다.
스님, 정말 제주의 극락도량 약천사 이렇게 멋지게 소개해 주시고 함께 시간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누구나 언제라도 스스로 마음이 움직이는 때가 온다면 어려워 말고 편안히 찾아오라 이야기하는 사찰. 이런 도량이 우리 곁에 있다는 것, 이것만큼 안심되고 든든한 일이 또 있을까요? 가끔 세상만사 다 제쳐놓고 재충전이 필요한 그 순간이 찾아온다면 바로 이곳 천혜의 자연을 품은 제주의 극락도량 약천사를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1년 내내 마르지 않는 샘물 같은 마음으로 청정함을 지키며 산문을 활짝 열고 여러분을 기다리겠습니다.